삶이 힘겨울 때 마음을 지탱해주는 위로의 말. 삶은 종종 예기치 않은 고통과 혼란 속에서 우리를 시험합니다. 그런 순간 단단한 철학이나 따뜻한 문장은 무너지려는 마음을 붙잡아주는 희망이 됩니다. 시대를 넘어 울리는 존재의 메아리, 절망 속에서도 삶을 계속 살아가게 하는 위안의 언어들을 새겨보고자 합니다. 키케로, 삶이 있는 한 희망은 있다. 키케로의 이 말은 인간의 존재가 끝나지 않는 한 희망도 함께 살아있다는 고전적 낙관주의를 보여줍니다. 절망 중에도 생각의 끈을 놓지 말라는 철학적 권유입니다. 로맹 롤랑, 산다는 것, 그것은 치열한 전투이다. 노벨문학상 수상자인 롤랑은 음악가 장 크리스토프의 고난을 통해 인간 존재의 가치와 고투를 그렸습니다. 삶은 평온이 아니라 계속되는 내면과 외부와의 투쟁이라는 사실을 문학을 통해 전달합니다. 이상주의적 저항정신이 담겨 있습니다. 사무엘 존슨, 하루에 세 시간을 걸으면 칠 년 후 지구를 한 바퀴 돌 수 있다. 영국 문학자 사무엘 존슨은 성실함과 규칙적 습관을 중시했습니다. 지속적인 행동이 결국 놀라운 성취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역설적으로 보여주는 표현으로 행동의 힘과 일상의 누적 효과를 강조합니다. 파울로 코엘료, 언제나 현재에 집중할 수 있다면 행복할 것이다. 브라질 작가 코엘료는 이 작품을 통해 운명, 신비, 그리고 자기 실현의 길을 그립니다. 과거나 미래에 얽매이지 않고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행복이라는 동양적, 명상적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찰리 채플린, 진정으로 웃으려면 고통을 참아야 하며 나아가 고통을 즐길 줄 알아야 해. 코미디의 거장이었던 채플린은 극빈과 외로움을 딛고 웃음을 무기로 삼았습니다. 그의 유머는 현실 도피가 아니라 고통을 승화시키는 도전이었고 웃음이 곧 저항이자 구원이라는 예술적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길은 예쁘게 포장된 길이 아니라 때론 전투 같고 때론 한 발자국조차 버거운 순간들의 연속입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희망은 숨쉬고 고통 속에서도 웃음은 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고 매일 조금씩 걸어 나아가며 고통마저 유머로 바꾸는 힘을 가진다면 삶은 견디는 것이 아닌 살아내는 것이 될 것입니다. 다섯 사람은 다르게 말하지만 결국 같은 진실을 가리킵니다. 삶은 고통을 지나 희망을 향해 걷는 여정이라는 사실입니다.